아이고, 안녕하다, 야.
안녕하다야.
나는, 나는, 난 쿠키 있다, 야.
난 바나나다야.
에이, 바나나씨.
네?
에이, 재미없게 했어. 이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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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쓰고? <laughs> 쓰고? 쓰고?
왜 안 때려줘, 너?
쓰고? 쓰고?
왜 안 때려줘? 잠깐만.
네, 한번 그리기 빼고. 때려보세요.
안 돼!
어? 렉이다! <laughs> 나 죽이버리다.
렉이다!
으아! 어? 안 돼!
렉이다! 됐나?
저기요.
렉이다!
됐나요?
어, 어쨌든 그냥 하자. 아니, 안 되니까.
예, 예, 예.
괜찮아.
나만 때릴 수 있다.
이상한 소녀의 딸기 소녀. 제작자, 가은, 정설지, 네오. 탈출맵 룰. 블럭 파괴 금지. 아이, 파괴하고 싶지 않냐, 은근?
응.
이런 말 들으면 들을수록 파괴하고 싶어.
응, 맞아, 맞아.
아이고. 얍. 룰대로 지켜주기만 하세요. 스타, 스토리가 엉킬 수 있어요. 아, 엉키면 안 되는데.
응.
재밌게 하기. 영 점 십삼 점 영 이상 권장. 회로가 있어야 하므로. 아, 회로가 있어야 된대.
어? 요거 말하는 거네, 그럼?
뭐가?
여기, 여기, 레버가 있다.
아니, 잠깐만. 스, 스위치가 있다.
<laughs>
온. 어잉.
응? 뭐지?
오.
내가 다시 하자.
야, 지리고요.
그래, 그래, 지려.
야, 너 목소리가 여기는 작아.
어?
니는 그냥 어 그러지. 여기는 어?
어.
이렇게 들린단 말이야. 시청자들 지금 안 들려.
아하. 아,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어? 사과, 사과.
아, 죄송합니다.
야, 너, 너, 너 노래.
네?
<laughs> 노래.
갑자기.
긴급, 긴급으로 노래. 아, 내가 하라는 말은 없었지만 노래해봐.
그건 당신도 할 거예요?
당연하지.
아, 그래요? 어, 뭐하지? 다,
그때 그 구독 구독 해주세요 그거 말고 어, 좀 더 다른 구독 구독해주 버전. 어, 봐. 난 추천 추천해주세요. 너는 구독해주세요.
저 구독해, 그거 했다고요?
어.
어.
그거 말고 딴 너가 음을 바꿔서. 추천. 에이, 하지마 그냥.
어. 나이스!
해해해해해.
아. 아. 못 때리면서.
임마. 아, 하라고.
<laughs> 네.
재미없어 시청자들.
어, 다른 버전?
응, 다른 음으로.
음, 다른 버전.
어떻게 할 거야?
쿠키 바보.
아, 진짜 말고. 재미없어.
이유.
재미없다니까? 에이, 못 때리는데.
찌찌.
아, 진짜 이거 한번 때리면 진짜 소원 없겠다.
<laughs> 소원 없어? 근데 왜 진짜 왜 안 때려지지?
아, 안 돼.
야, 나이스 게이드.
야, 빨리 노래 만들어. 노래.
이도 누구예요?
어, 노래.
그런 대사는 없던 것 같은데.
자, 준비. 아, 너 때문에 삼 분 지났잖아. 아.
그럼 하지 마시죠.
자, 준비. 시작.
구독, 구독해주세요. 에헤이. 아, 뭐야.
뭐야?
응, 뭐야? 왜 때려줬어?
에이, 너 왜 이렇게 약, 작아? 수승하다 안 들렸어, 다시.
네.
아니면,
구독, 구독해주세요.
빰빰빰!
예.
오, 음, 좋았어.
당신도 하세요. 어, 왜, 왜 이렇게 아파?
음.
잠깐만. 저 왜 이렇게 아파요?
자, 이제 나도, 나도, 나도.
네, 하셈. 하셈!
아양. 아양, 아양.
아, 밟지 말고요.
네. 추천이 필요한 지금. 나는 추천을 원한다. 요! 뜬뜬뜬뜬뜬 추천, 추천 필요해. 너무 필요해. 바나나는 바보지요.
뭐라고요?
빰빰빰빰.
못 때리면서.
아이.
에이! 에이! 한 대 더 맞아.
<laughs> 바나나는 바보지요.
야, 너 일로 와!
빰빰빰빰.
쿠키 일로 와!
빰빰빰빰빰.
어디 있어? 근데 이거 문 어떻게 열어요, 이거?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어?
이거 어떻게 열어요?
잠깐만.
상자, 어.
기본 지급템.
어, 나이스.
아야, 하나씩만 가져가.
어.
이저기.
죄송해요.
아니, 두 개, 두 개. 두 개씩만 가져가. 두 개씩만 가져가고.
네.
아, 아니, 하지 말고, 여기. 잠깐만. 여기 뭐 찾으라는 것 같은데? 난 딸기 소녀. 그런데 오늘은 밖에 나가고 싶어. 아, 그런데 문이 잠겼네? 다른 곳을 부셔야 되겠어.
부셔.
색이 다른 곳을. 어, 어, 어! 여기.
그러네.
여기 낫찜. 아닌가? 여기 아닌 것 같은데?
근데 이거 블럭 파괴 금지라며요.
어, 그러게? 아! 아잉?
얘 스위치 이거 아니야, 설마?
어?
스위치?
아니야! 스위치 부수지 마.
안 부셨어요.
이게 뭐지, 대체?
근데 여긴 뭐죠? 여기 두 개, <laughs> 여기 두 개.
저거, 저거, 불 켜는 거잖아.
아, 그래요?
어!
어? 왜 부셨어요? 뭐야?
부시는 거야, 원래.
응?
부시는 거야.
뭐 있었어요?
에이, 초짜네.
뭐 있었어요?
자, 가자.
어, 이거네.
자, 가자. 나는 딸기 소녀. 본명은 없다. 쇼? 어? 이거 누르면 뭐, 나, 뭐 되는 거지?
아이고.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요?
이 불빛인가? 어, 불빛 맞네.
어, 그러네?
하지만 난 부모님이 있어. 근데 양부모님이 아니고 입양이지. 음, 몸이 움직이지 않아.
냥?
앞쪽으로 쭉 가세요. 앞쪽으로 쭉 가세요.
<laughs> 뭐야?
바나나님, 기분이 어떠신가요?
네? 아주 좋군요.
좋아요?
때릴 수 있어서요.
그런데 갑자기 아니!
때리. 아, 네, 안 할게요, 진짜. 안 하겠습니다. <laughs>
두고 봐. 갑자기 왜 이런 걸까? 점점점점점.
여기 열쇠도 필요한 것 같다. 열쇠를 찾아보자. 여기 무언가가 있는 것 같은데? 백 퍼센트 여기죠, 일단은.
네? 어디요? 어, 그러네?
여기요.
부셔.
부술 일단은.
부셔! 어, 과연 뭐 있었어요?
에헴.
<laughs> 뭐 있었어요?
에헴.
<laughs> 뭐야?
초자네!
아, 나. 이런.
딸기 소녀. 응, 여긴 어디지? 머리가 어지럽네. 네가 딸기 소녀인가? 후후. 그래. 아, 너는 아테네 해, 아테네. 여기 파란색.
오키.
그, 그래, 난 딸기 소녀야. 그런데 넌 누구야?
아테네. 난 아테네라고 하지. 호호.
뭐, 뭐, 뭐라고? 네가 아테네라고? 말도 안 돼.
아테네 말기 못 알아먹냐? 호호. 난 이상한 나라의 여왕 아테네이다. 널 이상한 나라로 데려가겠다.
싫어! 이거 왜 이래? 나한테 왜 이래? 야!
아테네 정말 시끄러운 아이군.
밑으로 가시오. 영, 영. 두두두, 두두두. 아.
어, 뭐야?
어?
어, 여기 읽으세요.
아니네. 딸기 소녀. 아야, 아테네! 너 왜 나를 끌고 가는 거야?
아테네, 그건 저, 어, 저기 앞에 이상한 나라가 보이는군.
야, 저기.
이것도 내가 하는 건가?
환영합니다. 이상한 소녀. 너야.
아테네 여왕님 오셨습니다.
주황색이랑 어, 파란색은 네가 읽어.
네, 아테네 여왕님 오셨습니까? 그런데 옆에 있는 분은 누구신지.
여기.
어?
아니, 내가 읽게.
거기.
이게 얜 내가 잡아온 아이지. 딸기 소녀라고 하는군.
음, 딸기 소녀라. 알겠습니다. 들어오시죠.
난 누구야? 그리고 날 여기로 왜, 왜 들고 온 거야?
넌 내 조수 <laughs> 폴리라고 하지.
옌이야, 옌. 너 뭔, 넌이야.
아, 얜 내 조수 폴리라고 하지.
에이. 여기, 여기. 포리 읽어, 포리. 포리.
네. 그리고 우리, 우리가 너에 내려온 이유 네가 우리에게 먹잇감을 줬기 때문이지.
아, 맞다. 어. 그래서 우리가 너 복수하려고 잡아온 거야. 너가 읽어야지, 딸기 소녀.
어. 그, 그, 그래서.
목, 목소리, 목소리 바뀌어.
그래서 복수가 뭐야?
각세이지 마라. <laughs> 다르, 다, 다르, 다르지. 후후. 미로, 점프맵 등등이지.
<sighs>
빨리 말해, 포리.
어, 그럼 딸기 소녀.
행운을 빈다. 후후. 이 앞에 카트를 타고 올라가 새 미션을 수행해봐. 에이, 베리씨, 아니, 바나나씨.
네?
목소리가 너무 작아요.
아, 아유, 아유, 됐다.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아, 점프맵?
뭐, 뭐, 뭐지? 점프맵인가? 눈치도 빠르군. 네 말대로 점프맵이다. 일 단계 가바판 점프맵. 냠? 냠? 냠?
저도 이제 좀 합니다.
갑니다. 아이고. 냠?
이렇게 가도 될 것 같은데? 뭐야, 맞네.
뭐가?
저 다 왔어요.
오, 너 그때 시즌 원에는 못하더니만.
네. 이제 잘하네.
너 왜 이렇게 잘해줬어?
몰라요. <laughs> 갑자기 잘해줬습니다. 저 왜 이렇게 못합니까?
야?
아이고, 참. 어, 배고프다.
야, 내가 니보다 잘해.
냠냠냠냠냠냠.
내기 해봐?
<laughs> 근데 왜 여기 아, 떨어지신 것 같은데?
어?
아니죠?
떨어졌어고? 어, 떨어졌어. 근데 이건 실수지. 그래, 한번 진짜 대결해봐. 어때? 콜? 콜?
음, 글쎄요. 네. 콜.
진짜?
콜.
가자.
콜. 어디요?
아.
어.
너 빨리 떨어져. 나도.
으아.
자, 가자. 어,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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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좀비 따석.
너, 너 그럴 동안 내가 이긴다. 내가 이긴다.
하나. 여기에 이게 뭐예요?
냐? 냐? 냐?
어, 수고. 나 이거 다 왔음. <laughs> 다 왔어요. 아이고, 참. 저 앞에 보세요. 앞에, 앞에.
싫은디. 야, 시즌 원에 니 왜 이렇게 못 갔냐, 그러면?
네?
니 나보다 안 돼. 넌, 난 이 등이고 넌 꼴찌야.
아, 저 부스터 줘서 그런가 봐요. 부스터. 이거 더블.
넌 꼴찌.
아.
너, 너 꼴찌.
아, 나빴어.
너 꼴찌.
<laughs> 이제 나네.
후아. 빨리, 빨리. 내가.
우와, 떨어질 뻔했네.
아, 진짜.
우와.
아, 목소리야.
<laughs>
일 단계는 쉬웠지? 이 단계는 어려울 거야.
응? 여기가 이 단계가.
세이프 존.
어, 아, 그래요?
이 세이프 존. 아니야. 어, 세이브 하자, 세이브.
세이브!
냐?
찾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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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당신 피 없는 거 같은데? 아, 아, 뭐야.
<laughs> 잼.
아, 잠만! 아, 아, 아파. 아.
<laughs> 잘 가세요.
저기요.
죽음의 미로다.
이거 죽으면 끝이죠. 아. 아! 야, 이거, 이거 좀, 야, 주민 좀비.
아! 야, 망했는데, 우리?
왜?
나 한 번 졌어. 죽어, 죽어야 될 것 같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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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살려주이소.
아, 잠만. 야, 좀비, 야, 주민 좀비도 있고, 이거 뭐냐?
나 왜 애들 다 안 때려지지, 애들이? 이 철문을 부숴야 돼.
수고하세요.
아, 이 철문을 부숴야 된다니. 야!
제가 있어야 하네요.
너 목소리 작아.
아, 배고파.
야, 너 진짜 목소리 그거밖에 안 내는 거 아니잖아.
네. 아, 기다리세요. 제가 왔어요.
빨리, 빨리, 빨리.
어, 됐죠? 어, 뭐야.
아니?
오세요, 오세요.
됐다. 세이브, 세이브, 세이브.
아, 이번엔 진짜 장난치시면 안 돼요. 아유, 아유.
<laughs> 아, 나, 아, 나 비켜봐봐요.
<laughs> 야야야, 근처에 몬스터가 있대! 비켜봐.
아, 나 진짜 이, 못 때렸나.
아, 뜨거, 뜨거.
이, 꺼비. 그렇지.
내꺼.
아, 힘들게 잡았는데.
<laughs> 아, 뭐하냐고, 빨리.
<laughs> 아, 하지 마세요.
<laughs> 너 불안해 죽겠지? 어?
세이브 그냥 갈 거예요. 바이.
불안해 죽겠지? 빨리 하라고.
갈 거예요.
알았어, 하지마.
아휴, 잡았다. 아주 아주 일 분 동안 잤네.
일단은 맨 간 다음에 원래 여기였어.
여기 아니에요? 여기 철문?
이런 곳에 많이 있었지. 엥? 웬 문이?
잠깐, 나 들어가 볼래요.
당연히 문 많지. 일단, 일단 가봐, 거기.
네. 어.
합격.
저기요.
아싸벼! <laughs> 아싸, 아싸, 아싸.
야, 내가 때릴 수 있는 거 알거든?
뭐가?
너 나 못 때려, 임마!
아, 어찌라고!
이.
죽인다고, 죽는다고!
피 몇인데요? 어? 가방판이? 나이스.
어이? 놔주라니?
<laughs>
어이, 이건 원래 놔주는 거야.
네.
아, 초보, 아. 노답, 노답.
됐어요.
핵노답, 핵노답.
저 어디 가요, 근데?
노답.
아, 골라야 돼요, 설마?
노답.
저기 골라야 되나요?
노답.
저기요?
노답.
아나.
노답.
한 대 때려버리자, 그냥.
노답.
야!
노답.
죽이고 싶다.
노답.
<laughs> 아, 죽이고 싶다.
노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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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답.
어쨌든 가죠. 저 가운데 하겠습니다.
그래, 일 번. 가은 설지.
어, 어, 잠깐만. 안 돼! <laughs>
정설지 레오. 어, 여기 맞아. 이 번 맞아.
어, 그래요?
제작자 이름. 오, 예, 나이스 샷, 다이, 다이, 다이.
저기요! <laughs> 제 카트 그냥 자동으로 갔는데? 어, 뭐야? 응? 저기 도착했어요? 아. 나 순발력이 없어.
<laughs>
아. 순발력이 없어.
아싸.
응, 됐다. 어, 뭐야. 저기요?
네?
뭐 하세요?
뭐가요?
<laughs> 뭐 하신 거예요?
성공! 아. 이응, 딸기소녀의 적은? 일단은 일 부를 맞춰야 되겠다. 일 부 끝!
네요.